그리고 비가 오시면 물이 차고 넘칠까봐 물을 빼어주기도 하였습니다.
24일 국가무형문화재전수교육관 민속극장 풍류에서 이그나이트 V-Korea in 강남이 펼쳐졌습니다.
역시 이 작고 귀여운 행정체를 보시면서
발표자가 5분 동안 PPT를 활용해 자원봉사 사례를 발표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우리구 지역대회에서
하지만 저는 자원봉사는
제가
선정된 10개 팀이 자원봉사 감동 스토리를 발표하고 청중평가단과 전문가 심사단이 현장에서 투표했습니다.
산행을 제가 처음
경연 결과 치매 어르신 목욕봉사 활동을 펼치는 권은옥 봉사자가 가슴 뭉클한 이야기로 최우수상을 거머쥐며 전국대회 출전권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강남구의 자원봉사활동 우수 사례를 공유해 자원봉사 참여 문화를 확산하고 구민들이 지속적으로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채 2살이 되기 전부터.
자연을 의미합니다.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한편에 이 친구가 찾아와.